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영상으로 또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광교 청소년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오늘도 말씀을 배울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서 더욱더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코로나가 더 많이 번, 창궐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온전히 그리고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다 같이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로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새 번역으로 읽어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오늘 이원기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담 팀즈 친구들, 전도사님 엄청 오랜만이죠? 우리 예담 팀즈 친구들 정말로 그립고 보고 싶고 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 상황 때문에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저희가 인터넷 예배로 그리고 말씀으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 올려드릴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오늘 전사님이랑 같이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크림 브륄레, 크림 브륄레라는 어, 이 음식을 아시나요? 이 발, 발음도 어렵죠? 크림 브륄레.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아내랑 같이 어, 카페를 갔는데 이 크림 브륄레라는 음식을 디저트를 시켜 먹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작은 컵에 밑에 쪽에는 차가운 크림 커스터드, 부드러운 차가운 크림 커스터드가 있고 그 위에는 얇게 캐러멜을 뜨거운 불로 확 녹여서 얇게 퍼트린 다음에 딱딱하게 굳힙니다.
그러면은 위에는 아주 달콤한 캐러멜이 딱딱하게 굳어있고 안에는 이 크림 커스터드, 부드러운 크림 커스터드가 있어서 이게 엄청 맛있어요. 엄청 엄청 맛있어요. 제가 처음 먹어봤는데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크림 브륄레라는 이 프랑스식, 어, 디저트, 이 디저트를 제가 먹는데, 아, 이 디저트가 지금 우리의 상황과 매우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크림 브륄레라는 먹는 방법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이 숟가락으로 위에 얇은 캐러멜 막을 막 부셔야 돼요. 사정없이 막 부시고 막 깨부셔서 그 위에 있는 딱딱한 얇은 막인 카스타드를 밑에 있는 부드러운 크림 커스터드랑 같이 떠서 한 입에 먹으면은 부드러운 맛 그리고 바삭바삭한 식감이 같이 어우러져서 깊은 맛이 나요. 그런데 이 크림 브륄레를 먹으면서 아, 우리도 크림 커스터드처럼 아주 부드럽고 어, 너무 맛있는 이렇게 너무 좋은 환경, 너무 좋은 어, 광교 예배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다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그 위에 우리의 카라멜 같은 신앙을 쌓아가는데 찬양으로, 말씀으로, 분반으로 그 신앙을 얇게 쌓아가고 있었어요. 그럴 때 우리 강대현 전도사님의 그 뜨거운 불같은 설교로 우리의 그 신앙이 크림 커스터드를 잘 덮고 그리고 다시 딱딱하게 믿음의 반석 위에, 말씀의 반석 위에 잘 굳어져 나가요. 그런데 이 코로나라는 숟가락이 우리를 때려 부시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예배도 부시고 우리의 삶도 부시고 우리의 말씀이나 찬양도 부셔져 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 부셔져 있는, 우리는 알 수 없었지만 왜 이 코로나가 갑자기 생기고 왜 이렇게 갑자기 우리가 부셔져야 하나 알 수 없었지만 진정한 삶의 예배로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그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맛을 내는 크림 브륄레처럼 이 섞였을 때의 맛을 내는 그러한 신앙이 바로 우리들의 지금 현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부셔진 것 같았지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집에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다시 쓰고 있어요. 지금까지 배웠던 것, 그 복음 들었던 것을 이제 삶이랑 잘 섞어서 녹여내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맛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베드로전서, 이 베드로전서는 베드로 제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이제 각 흩어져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쓴 편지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들처럼 코로나 상황을 맞이해서 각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모습처럼 이 당시에도 어, 로마의 압제나 그리고 탄압 때문에 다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시기였어요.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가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인, 어, 나그, 나그네들인 택하심을 입은 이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그네들인은, 어, 이 택하심을 입은 이들, 바로 크리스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크리스찬들이 곳곳에 흩어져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일 수 없는 우리처럼 다 숨어서 지하 동굴에서도 예배드리고 각자의 처소 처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서 믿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베드로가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힘내세요! 하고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런데 사실 이 흩어져 있는 교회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얼마나 걱정이 되고 얼마나 염려가 많겠어요. 왜 이 코로나가 지금 우리, 우리의 예배를 막 부신 것처럼 왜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자꾸 숟가락으로 이 카라멜을 박살내듯이 자꾸 우리를 박살내고 우리를 핍박할까? 이들이 숨어서 덜덜 떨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들에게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하면서 이 편지를 써내려갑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이제 막 여러분들의 학기가 새롭게 시작되게 되었어요. 학기를 시작하자마자 이 주 뒤면은 시험을 본대요. 우리 고삼들은 곧 있으면 수능도 봐야 되고 대학을 갈 준비를 해야 돼요. 수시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런 우리들에게 염려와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참, 어, 내일을 알 수 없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염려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와요. 이런 것들이 공격되어지다 보면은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봐야 할 시선에 자꾸 이 땅에 내 발 앞을 바라보게 돼요. 이 염려 때문에 내일은 내가 어떻게 살지? 이 숙제를 내가 어떻게 제출하지? 자꾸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그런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에게 베드로는 권면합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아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능력 아래 들어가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칠 절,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들의 근심이 어디서 올까요? 우리들의 염려, 우리들이 걱정하는 거는 어디서 올까요? 이 근심이나 염려가 하나님으로부터 올까요? 아니에요. 이 근심이나 염려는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 마귀에서부터 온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간들의 근심은 보통 첫 번째, 되게 다른 사람들로부터 옵니다. 누군가의 관계, 아니면은 또 어떤 사람이 내어주는 우리의 시험 문제들, 어, 가족들과의 관계, 이런 사람들로부터 자꾸 근심이나 걱정들이 우리들에게 옵니다. 두 번째, 우리들의 일이나 직장, 직업, 우리로 따지면은 어, 학생이기 때문에 시험, 수능, 대학, 이런 것으로부터 각종 사항들로부터 우리에게 근심 걱정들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그리고 또 우리는 크리스찬이잖아요. 이 믿음의 문제에서도 우리에게 근심 걱정이 몰려옵니다. 왜 우리가 죄를 이겨내지 못하는가? 왜 우리는 또 신앙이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 같은가? 이런 근심 걱정들이 와요. 사실 근데 이 마지막 세 번째 근심 걱정은 우리가 많이 해야 되는 거-, 근심이고 걱정이에요. 우리가 계속해서 질문하고 이것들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점 점점 쌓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근심 걱정들이 정말로 우리의 미래를 더 윤택하게 만들고 우리들의 미래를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하게 만들까요? 대부분의 근심 걱정은 일어나지 않는 미래들을 걱정하는 근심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너무 잘 알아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 제가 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미국에 페덱스라는 어, 택배 항공사가 있습니다. 그, 그 택배 회사는 여러 택배들을 비행기에 실어서 승객들이 타는 게 아니라 짐들이 많이 실려서 비행기로 슉 올라가서 전, 전 세계에 있는 각국의 택배들을 어, 배달을 합니다. 이 비행기에는 두 명이 타는데 한 명은 기장, 또 한 명은 부기장. 이 두 명이 이 비행기에 탑니다. 하루는 이 기장과 부기장이 이제 이륙을 시작했어요. 비행기가 슉 올라가서 정상 궤도까지 올라갑니다. 정상 궤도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조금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기장이 이제 기장한테 얘기합니다. 부기장이라서 긴장을 했나 봐요. 기장님한테, 기장님, 기장님, 어, 저 긴장했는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오케이, 다녀와. 그래서 부기장이 잠시 조종석을 맡기고 화장실을 갑니다. 화장실에 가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찍찍 찍찍찍 쥐 소리가 나는 거예요. 생쥐 소리가. 이게 어디서 난 소리지? 잘 들어보니까 엔진룸, 엔진 기계실에서 찍찍찍 쥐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기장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이 비행기는 하늘을 날고 있기 때문에 엔진실에서 혹시 쥐가 전선이라도 갉아먹는다면은, 혹시 이 기계실에 뭔가, 뭔가 문제라도 일으킨다면은 이 비행기는 추락할 거고, 그렇게 되면 기장이랑 부기장의 목숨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이랑 직결된 거예요. 이 부기장이 깜짝 놀라서 기장한테 막 달려옵니다. 기장님, 기장님, 큰일 났어요. 왜, 무슨 일인가? 저기 엔진룸에서, 엔진 기계실에서 쥐 소리가 나요. 우리 빨리 내려서 저 기계, 이 쥐 때려잡아야 돼요. 제가 가가지고 이 몽둥이로 때려잡고 오겠습니다. 그랬을 때 기장이 뭐라 그랬을까요? 잠깐! 자리에 앉아. 자리에 앉으라고 한 다음에 기장이 고도를 높이기 시작합니다. 비행기가 계속 하늘로 올라가기 시작해요. 부기장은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몰랐어요. 그냥 기장이 하라는 대로 따라만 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높이 올라가니까 산소가 부족해져서 위에서 산소 마스크도 떨어져요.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서 한참을 유지하다가 다시 내려와서 정상 고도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부기장이 다시 기계실에 갔을 때 쥐 소리가 나지 않았어요. 끝까지 이 비행을 다 마치고 착륙한 후에 이 기장이랑 부기장이 엔진 기계실을 열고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맞아요. 이 쥐가 죽어 있었어요. 왜 죽었냐면은 산소가 부족해서, 이 높은 고도까지 올라가니까 산소가 부족해서 쥐가 스스로 죽어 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기계실에 있는 것처럼 쥐, 이 마음의 근심 걱정들이 우리 마음을 막 어지럽힐 때가 있어요. 특별히 이 코로나 상황, 우리의 미래도 알 수 없고 우리의 한 치 앞도 알 수 없고 우리의 학업, 그리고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모든 걱정들이 자꾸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이때에 우리는 이 쥐소리 때문에, 이 시끄러운 쥐소리 때문에 마음이 어렵습니다. 누군가는 기계실을 열어서 이 쥐를 때려잡으려고 하고요. 누군가는 다른 누군가에게 요청을 하기도 하고요. 누군가는 그냥 내버려 둬버리기도 해요. 그런데 진짜로 우리가 이 쥐를 잡아야 하는 방법, 우리가 이 근심, 걱정, 염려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세상에 있는 모든 염려들을 다 잡을 수 있는 방법, 능력의 하나님께 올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이 능력의 손으로 여러분들을 지키실 거예요. 때가 되면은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겁니다. 걱정 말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십시오 라고 베드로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담 틴즈 친구들, 하나님의 그 걱정, 근심이 있으실까요? 만약에 있다면 하나님의 염려는 바로 우리들을 향한 염려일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크신 능력을 가지고 계시지만 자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들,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담 틴즈 친구들은 이 걱정, 근심, 이 기계실에 있는 이 쥐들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기 원합니다. 고도를 올려서 우리가 기도로 말씀으로 단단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얘기했던 크림 브륄레처럼 이 코로나라는 숟가락이, 이 미래라는 숟가락이, 아니면은 이 수능, 입시라는 숟가락이 우리를 깨어 부셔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우리가 세상과 잘 섞여서 그 있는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예담 삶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가 낮아질 때에, 겸손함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해낼 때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크신 팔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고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건강관리 열심히 하고 코로나도 수능도 입시도 우리들의 시험들도 다 이겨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염려에 걱정에 휩싸여서 하나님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어지럽히는 그 쥐들을 내가 잡아보려고도 하고 남들에게 부탁도 해보고 가만히 냅둬도 봤지만 이 쥐가 자꾸 나를 어지럽힙니다. 주님, 이 염려와 근심, 걱정이라는 쥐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그 능력의 오른팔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 예수님 섬기기에, 더 예수님 따르기에 부족함 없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건강과 신앙을 모두 잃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는 예담 틴즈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뜻대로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아멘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다시 한번 주님 뜻대로 우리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 그 신실하신 주의 약속을 믿읍시다. 약속 나 붙들리라. 우리는 돌아서지 않으리. 아멘. 이 세상 사람, 세상 사람 날 몰라줘. 이 세상 사람, 오 주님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